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오늘이 아닌데, 자, 일단 아까 제가 한 손 배웠죠? 한 손 잘 하셨나요? 네, 일단 많이 벌써 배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하면 안 되고, 오늘 어쨌든 간에 오늘은 물구나무서기 배울 겁니다. 벽에서 물구나무서기 하는 법이랑, 그리고 그냥 벽 없이 물구나무서기 하는 방법, 그리고 응용 동작까지 배울 겁니다. 자, 이걸 이제 배울 건데 잠시만요. 네. 자, 이걸 또 이제 배울 때 처음부터 배울 수 있어요. 물구나무서기 그냥 벽에 다 있는 거 배울 수 있어요. 이건 이게 되게 쉽거든요. 보세요. 이걸 일단 이렇게 딱, 딱 올려보는 거예요. 점점 올리세요. 점점 점프해서 올리면, 자, 이렇게 거의 다 했죠. 거의 다 했으면 이제 점프하면서 발치고 내려오기, 발치고 내려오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발쳤다. 그럼 발치지 말고 이렇게, 이걸 이제 두 발로 착지하는 연습을 하면 돼요. 착지 이렇게, 그다음 이렇게 이렇게 해요. 두 발 착지 이렇게 하고 두 발 착지 보세요. 두 발 착지 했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두 걸음, 두 걸음 뒤로. 자, 보세요. 이제 물구나무서기 배울 겁니다. 이건 착지였고, 착지 말고 이제 물구나무서기 배울 겁니다. 자, 바로 가시죠. 물구나무서기. 아까 전에 했던 듯이 이렇게 점점 높이는 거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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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이제 다였다가 이제 다였어. 그러면 두 발 이렇게 딱 모아오는 거죠. 모아서 일직선이 되도록. 자, 보세요. 이제 이걸 배워볼 겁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이걸 배우고 이제 점프하면 됩니다. 이걸 이제 착지로 배우는 거예요. 이렇게 탁, 이렇게 탁, 이렇게 탁. 이걸 이거 진짜 장난같이 보이죠? 이거 진짜 장난 아니라 이거 착지할 때 쓰는 거예요, 진짜. 자, 이제 물구나무 서기. 아까 전에 이렇게 이렇게 다인다 그랬죠? 다이면 이렇게 쭉 이렇게 쭉 하면 버텨지는 겁니다. 이렇게 했다가 이걸 이제 물구나무서기 완성 동작입니다. 하지만 아직 멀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제 진짜 이 바닥에서 물구나무 서기 할 겁니다. 물구나무 서기 아까 전에 배웠죠? 초보들은 일단 고수들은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하거든요. 어, 잠시만요. <laughs> 일단 고수들, 일단 일반적으로 초보들은요, 이걸 이렇게 돌려서 물구나무 서기를 합니다. 근데 고수들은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합니다. 고수들은 물구나무 서기를 우와. 자, 저는 인형 동작에 너무 빠져서 이제 내려가네요. 자, 이걸 고수들은 아, 잠시만요. 고수들은 이렇게 우후. 자, 여러분들 연습을 많이 하고 왔고요. 자, 일단 고수들이 하는 방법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게 쭉 고, 초보들, 고수들도 자기가 그냥 좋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고수들은 그냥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자기가 잘하게 되는 거예요. 잘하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데 자기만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게 응용 동작이에요. 응용 동작 배워봅시다. 응용 동작은 보세요. 응용 동작은 이렇게 물구나무서기 했다가 보세요. 물구나무서기 했다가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기. 넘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됐으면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 이, 이렇게 될 거예요. 시, 시계 방향. 이렇게 가서 이, 이 손도 가서 이렇게 일어난 상태로 무릎, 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오므려서 일어나기. 이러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고, 자, 여러분들 이걸 이렇게 하고, 어, 왜 옆쪽이라 하지? 네, 일단 네, 두 손. 자, 이렇게 하고, 자, 이제 머리 달랑말랑해요. 그럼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발! 이제 이걸 하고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됐죠. 됐으면 이 상태로 뒤로 뒷구르기 하는 겁니다. 잠시만요. 네, 뒤로 뒷구르기. 이렇게 하면 응용 동작입니다.
유아 양치해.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제 다 끝났는데 뭐 잘 배우셨나요? 뭐 응용 동작, 응용 동작 좀 어렵죠? 네. 뭐 잘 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꾹꾹 많이 많이 눌러줘야 돼요.